영혼의 고향 수원제일교회에 오신 성도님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배 전후 새가족 안내데스크를 방문하셔서 교회 생활에 대한 안내를 받으시고 새가족 모임에도 참석하셔서 풍성한 신앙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2024년 선교대회와 선교 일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선교대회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열방에 전하자라는 주제로 진행되며 5월 31일 금요일 첫날은 TIA 태권도 선교회의 공연이 있으며 유혜석 교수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6월 1일 토요일은 파워 선교학교 수료식과 김사무엘 미션 파트너스 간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6월 2일 주일은 이기풍 선교사님의 일대기를 담은 문화선교팀 흔적의 뮤지컬 내래 가게수다 공연이 있겠습니다. 또한 단기 선교 일정은 7월 5일부터 8월 17일까지 진행되니 준비하시는 선교팀원들은 말씀과 기도로 잘 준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 주일은 총회주일 헌금을 드립니다. 총회주일 헌금은 전국 교회가 총회를 위해 기도하고 총회를 유지하며 전국 교회의 부흥과 발전을 위해 헌금하는 주일입니다. 헌금을 원하시는 분들은 총회 헌금 봉투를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위한 기도의 파수꾼 역할을 감당하는 화요 강단 기도회에서 중보기도 세미나를 5월 28일 화요일 오전 10시 30분에 안아주신 본당에서 김근영 담임 목사님을 모시고 엽니다. 많이 참석하셔서 기도의 풍성함을 경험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1교구 오세훈 이선혜 집사 가정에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8교구 박준우 김은설 집사님의 장녀 박세영 자매의 결혼식이 5월 25일 토요일 오후 2시에 한국교회 100주년 기념관 채플 웨딩홀 네오트로 1층 그레이스홀에서 있습니다. 3교구 강경필 장로님과 김용희 권사님의 차녀 강선아 자매와 서상은 형제의 결혼식이 5월 25일 토요일 오후 3시 30분에 서울 영락교회 선교관에서 있습니다. 교회 출발은 오후 1시입니다. 축하드립니다.